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수영이고 지금 비상식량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르쳐드릴 트릭은 임파스블이 되겠습니다. 임파스블 하시기 전에 pop shove-it은 일단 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Pressure flip도 할 줄 알면 좋지만 둘 다 난이도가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pressure flip을 먼저 배울 필요는 없는데 일단 할 줄 안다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발 위치는요, 앞발은 어디다 두든 별로 상관이 없는데 뒷발은 여기다 둬야 돼요. 여기 이렇게 파인 곳에. 그 이유는 임파스블 돌릴 때 이 기술은 팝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기를 딱 누른 다음에 보드가 살짝 옆으로 뒤집힐 때 기다렸다가 이렇게 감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보드 중간에 두면 이게 잘 안 감겨요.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돌아와요. 그래서 뒷발은 꼭 여기다 둬야 돼요. 그리고 임파스블 돌릴 때도 옆으로 돌릴 수도 있고 앞으로 위로 돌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어느 쪽으로 돌리던 상관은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돌린 다음에 위로 돌려요. 그래야 좀 더 잘 감기고 또 멋도 있거든요. 제일 이 기술이 어려운 이유가 기다리는 거. 그게 좀 다른 기술들보다 다르거든요. Pop shove-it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치면 되는 거고, 임파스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았다 이렇게 돌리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감 잡기가 되게 어려운데 돌리는 감 그거부터 딱 잡으면 이 기술은 그렇게 딱히 어려운 기술은 아니에요. 다운 같은 거 할 때는 딱 잡았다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이렇게 돌더라고요. 돌고 이렇게 타고. 근데 도는 원리가 되게 어려워요, 이 기술은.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처음 배웠을 때 이렇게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한 발로 착 치는 거.
이 기술이 저한테는 이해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볼 때는 이게 위로 도는데 위로 돌면 무릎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그 공포? 공포는 아니지만 좀 걱정이 됐죠. 근데 보기와는 달리 보드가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 도는 게 아니라 살짝 대각선으로 돌거든요. 그래서 무릎은 절대 안 걸려요. 그러니까 무릎 걸릴 걱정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일단 여기다가 팝을 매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위에서 진짜 이 발끝이 땅에 닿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게 보드가 살짝 이렇게 돌면 앞으로 살짝, 그러니까 그래서 원을 그리면 보드는 자연스럽게 돌 겁니다. 보드가 잘 안 감기는 이유들 몇 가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발 위치, 여기다 두고 이게 감으려고 하면 그냥 360 pop shove-it이 되는데, 그거는 그냥 발을 여기다 두고 좀 기다리면 별 큰 문제는 아니고요. 또 두 번째 문제, 보드 크기가 제가 옛날에는 8.8을 탔거든요. 근데 보드가 워낙 크다 보니까 잘 안 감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술 진짜 막 너무 하고 싶다면 조금 작은 보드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이유, 그거는 그냥 안 기다려서 이거 딱 판만 치고 감는 거에만 너무 신경을 써서 그러는 건데, 이 기술은 딱 잡고 기다리면 일단 저절로 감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참고, 감고 싶어도 좀 참고 기다려 보세요. 실험도 많이 해보세요. 왜냐하면 연습도 제대로 해야 되는 거지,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틀리게 연습해봤자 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연습은 꾸준히 하시고 보드 돌리는 감부터 먼저 익히세요. 그게 진짜 제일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처음에 제가 랜딩을 못한 이유는 감는 거에 제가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그래요. 충분히 기다리지 않고 너무 감는 거에 신경을 쓰니까 보드가 완전히 뒤집히지 않을 때 제가 감으려고 해서 보드에 랜딩을 못했어요. 근데 두 번째는 이렇게 잡고 충분히 기다리니까 보드가 이렇게 뒤집혔는데 그때 살짝 이렇게 원을 그리니까 보드가 이렇게 돌더라고요. 이 기술도 말로 설명하기 되게 어렵고, 일단 기다리는 법, 그 뒷발이 땅에 닿을 때까지 기다리는 법, 그리고 쫄지 않는 법, 그거 두 개만 공략해도 이 기술은 충분히 쉽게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몸 중심은 좀 뒷발에 빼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앞발에 두면 그 보드가 이렇게 뒤로 돌거든요. 그래서 랜딩할 때 이렇게 랜딩할 거예요. 그래서 무게 중심은 뒤로 두고, 또 신발끈은 또 묶고 타세요. <laughs> 위험해요. 앞발은 뭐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그냥 이렇게 팝을 치고 어디다 둬든 뭐 상관없는데 일단 빼야 돼요. 앞발이 걸리면 보드가 안 돌거든요. 제가 아는 사람은 뭐 뒤로 빼는 사람도 있고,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위로 올려요.